이제 같이 버스를 이동을 하잖아요. 근데 버스를 이동을 <laughs> 하는데 저희가 좀 늦었어요. 그래서 한 십 분인가 십오 분 늦었는데 다른 분들이 다 앉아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래갖고 버스에 딱 타자마자 모든 분들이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
어, 넌 여기서도 스타구나.
근데 너무 창피해서 정말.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과일보다.
저는 페낭의 역사를 알 수 있는 투어를 했는데요. 상상이 돼요. 그 시대 사람들이 내 앞을 걸어다니는 것이 보이고 또 느껴지고.
어디에 무슨 카페가 있는지부터 되게 파악을 하는
함께하지 못한 것은 아쉽지만 서로의 이야기만 들어도 함께였던 것 같은 느낌. 이게 바로 친구라는 존재겠죠? 너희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해.
맞아, 맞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그리고 내일 태국인데 한 번도 지금 해변에 바닷가를 못 밟아봤어요.
그래.
근데 아까 난 잠깐 갔다 왔었거든. 아주 잠깐 갔다 왔는데 발은 못 밟았는데 그래서 내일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내일 빠통비치. 음. 더 먹어도 되나? 더 먹을까?
맛있는 식사와 함께하는 맛있는 수다.
더 먹자.
그래, 그래.
그나저나 우리 너무 먹는 거 아닐까? 좋은 사람들과 함께해서 더욱 행복했던 크루즈의 저녁 시간.
Never seen before. You're watching Channel T.
안녕하세요. 어, 웬일이세요?
잘 쉬고 계셨어요?
네.
음, 자, 저희들 왜 왔을 것 같아요?
왜 오셨어요? 또 괴롭히러 오셨잖아요.
몰라요. 불안해요. 빨리 하세요.
자, 저희들한테 지금 마사지 쿠폰 선물을 받았어요.
크루즈에는 여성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히 바다를 보며 받는 마사지는 여성들에게 최고의 인기라고 하죠.
요거를 저희들만 쓰기가 아까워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려고 왔어요.
아, 예.
아, 네.
저희들하고 게임을 해서 이기시면 세 분한테 이걸 드릴 거고, 아니 지면 저희들이 요걸 가지고 저희들이 대신 마사지 받을게요.
아, 뭐 할까? 무슨
심플하게 가위바위보 어때요? 아니면 묵찌빠.
좋아요. 아, 좋죠. 묵찌빠, 묵찌빠 좋아요, 묵찌빠.
묵찌빠.
진 사람은 떨어져 난 후나마.
마사지 쿠폰에 목숨 건 제작진과의 한판 승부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가위바위보! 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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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의 양보도 없죠.
찌! 빠! 빠! 빠!
아싸, 소희승.
웃지 마세요. 다음, 다음.
우리 언니 멋있다.
가위바위보!
묵!
묵! 묵!
소희 이승! 이거 너무 쉽게 끝나는 거 아닌가요?
따고, 따고, 따고.
자, 가위바위보! 찌!
이번 한 번만 이기면 우리의 완승! 힘내라, 소희!
찌! 찌!
묵!
묵! 묵!
빠! 빠!
카메라 감독 승! 아이, 아쉬워.
아, 나 잘 못하는데 큰일 났네.
잘 못한 사람 먼저 해보자.
가위바위보!
지은아, 너만 믿는다. 화이팅!
빠.
부드럽게 강한 지은승! 아싸, 마사지 티켓은 우리 거.
나 못하는데 왜 지셨을까? <laughs>
감사합니다. 와, 마사지다. 그러자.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마사지 타임. 최종 우승 일 등 공신 지은이는 전신 마사지, 나인이와 저는 발 마사지로 go go go!
타라. 어, 피곤했던 발.
어느덧 아홉 시가 훌쩍 넘은 시간. 크루즈에서 누리는 또 한 번의 사치. 하루 종일 여행으로 인해 쌓인 피로가 한 방에 사라지는 듯한데요. 아, 정말 너무 행복한 거 있죠? 그나저나 지은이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와, 우리 지은이 너무 편안해 보인다. 지은아, 기분 어때?
엄청 좋습니다.
마사지를 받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정말 세상 부럽지 않습니다. 아, 행복해. 그리고 크루즈에서 맞는 두 번째 밤. 크루즈 승무원들과 관광객들이 함께하는 댄스 파티가 벌어졌습니다. 저희들도 빠질 수 없겠죠? 매일 밤 새롭게 펼쳐지는 즐거운 크루즈 파티. 잠시도 쉴 틈을 주지 않는 크루즈의 매력. 여러분들도 즐길 준비 되셨나요? 젊음과 열정이 있어 더 즐거운 크루즈의 밤은 이렇게 깊어갑니다. 이번엔 푸켓이다! 코끼리 쇼장을 찾은 세 여자. 세 여자의 포복절도 코끼리 탑승기. 커피 한 잔 때문에 푸켓 파통비치 커피숍에서 노래를 한 사연은? 그리고 계속되는 크루즈에서의 뜨거운 밤, All That Cruise 다음 주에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한 정거장이 일찍이 버스에서 내리고서 다박 발걸음 내디면 조용한 밤 산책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구나. 오늘 하늘에 별이 참 많구나.
혼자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건 이상하지. 일 절까지만 할까 봐요. <laughs>